예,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통신서비스 네트워크 장비 담당 김홍식입니다. 예, 오늘 예고드린 것처럼 7월 달에는 네트워크 장비 쪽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저희가 참고적으로 제가 이제 타사 방송이나 이런 쪽은 거의 활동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2월, 3월 정도부터는 저희 회사 TV에만 저희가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당분간 그럴 생각이니까 저 관련된 콘텐츠 받고 계신 분들은 저희 하나금융투자 위주로 좀 많이 콘텐츠 좀 봐두시고, 저희 텔레그램 관련된 사이트도 오픈 드릴 테니까 댓글창 보시고 거기에서 많이 저희 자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예, 저희 네트워크 장비 주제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네트워크 장비 쪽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6월달 정도쯤에 상승 반전을 할 거고, 7월 달부터는 약간 탄력적으로 반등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판단했을 때 작년하고 비슷하게 여름, 가을 정도쯤에 주가가 많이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직까지는 불확실한 사항이 많이 연출되고 있지만 서서히 주가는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뒤에서 top pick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는 top pick이 쏠리드, 이노와이어, 그 다음에 RFHIC입니다. 그래서 저를 많이 이제 찾으셨던 많이 저희 그 고객분들이 주로 이제 KMW나 다산 네트워크스에 굉장히 친숙하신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종목 포트폴리오를 교체하실 걸 좀 먼저 좀 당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희 그 콘텐츠로 들어가서요. 저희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저희 연말에, 제가 작년도 연말이죠. 작년도 연말에 이제 네트워크 장비 주가 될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다가 급하게 한 2월 정도쯤에 톤 다운 하면서 솔직히 저도 욕을 좀 많이 먹었었는데, 가장 큰 원인은 결국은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삼성 수주 부진이었습니다. 제가 일부 삼성 경영진, 특히 이재용 부회장의 부재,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케팅 활동의 여러 가지 열세 자체가 AT&T의 수주에 탈락을 가져왔다라고 약간 극단적인 표현을 했었는데, 최근에 저랑 비슷하게 얘기하신 분들도 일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변명이면 변명이겠지만 여러 가지 연초에 안 좋은 이벤트들이 터져나가면서 삼성이 계속 수주에서 안 좋은 성과를 보였고, 그래서 이제 상반기에 전반적으로 저희가 실적도 안 좋아지고 수주도 안 좋고 투자 심리가 악화되고 주가가 예상대로 안 좋았던 모습을 좀 보였고요. 저희가 3월 정도 이후에는 다시 톤을 좀 up하고 있지만 단순하게 주가가 간다라는 개념보다는 이제 약간 bottom fishing, 그러니까 저점 매수 정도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하지만 좀 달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단순한 bottom fishing이 아니라 6월, 7월부터는 상승에 대한 이제 반전이라고 이렇게 좀 다르게, 3월 달하고는 좀 다르게 이렇게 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미국 매출이 6월부터 시작은 됐습니다. 인도나 유럽이 각각 9월, 12월 정도쯤에 개시가 될 건데, 일정 부분 뭐 개시가 안 된 업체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은 가장 먼저 시작하는 업체 기준으로 이렇게 될 거란 말씀 드리는 거죠. 그래서 미국 매출이 6월부터 이미 아시겠지만 일부 업체들이 개시가 됐고, 인도하고 유럽 등 각각 9월하고 12월 정도쯤에 개시가 되지 않을까. 관련된 수주 공시는 아마 몇몇 업체들이 공시를 이미 한 상태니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재밌는 거는 미국 버라이즌이나 AT&T도 최근에 투자가 이렇게 격감한 상황에서도 올해 투자 가이던스를 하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하반기 좀 지켜봐야 될 변수가 아닌가 싶은데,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국내 통신사들도 마찬가지지만 해외 통신사들도 저희가 똑같은 스킴을 갖고 있는데 투자 가이던스를 먼저 제시를 한 거를 연말에 결국은 지났을 때 크게 변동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략 90% 정도 이상은 예정대로 쓴다는 얘기고, 많게 쓰게 되면 실제로 가이던스를 상향하면서 100% 이상, 110%, 120%까지 간 경우가 과거에 있었다는 거 참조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올라간다는 논리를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통신 서비스도 주가를 보실 때 제가 세미나 때 말씀드렸지만 봐야 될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통신 장비는 상당히 주가 예측이 특히 어려운 섹터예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결국 5G 이벤트고, 두 번째는 수주, 세 번째 실적. 그래서 이게 결국은 주가를 만들어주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인데, 저희가 최근에 가장 많이 주목하는 부분은 결국 5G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1분기 실적 때도 보셨겠지만 단순하게 실적이 잘 나왔다고 통신장비, 5G 통신장비주가 올라가진 않았죠. 결국은 수주하고 이벤트가 없었기 때문에 당장 실적은 잘 나왔어도 장기 수주 기대감이나 5G 이벤트 driven이 없었기 때문에 주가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5G 테마가 안 분 거죠. 지금은 결국은 이제 실적이 장기적으로 좋아진 그림에 대한 확신이 생겨줘야 되고, 그거를 뒷받침하는 수주가 나와줘야 되고, 5G 이벤트 자체가 생겨줘야 주가가 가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게 어느 정도 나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적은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번에 7월 말부터 발표되는 통신장비도 실적을 보시면 1Q보다는 최소한 좋을 거고요. 그러니까 바닥을 지났다는 약간의 안도감. 그 다음에 수주 자체는 최근에 일부 업체들이 아시겠지만 나오곤 있죠. 이거 자체를 재작년하고 비교해서 별 볼 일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저도 할 말은 없지만 분명히 최근 6개월보다 좋아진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주가 두 가지가 있죠. 단순하게 PO를 공시하는 경우, 그래서 오더, 주문 들어오는 주문량을 공시하는 경우가 있고, MO 형태의 전체 수주 규모를 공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두 번째 케이스는 저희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1년 전, 2년 전에 어느 정도 MOU 성격의 5G 관련된 수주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 개별 PO 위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규모가 또 적게 잡혀서 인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최근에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을 저희 강조드리고 싶고요. 5G 이벤트를 저희가 강조드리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5G SA가 되게 중요한데 아시겠지만 KT가 5G SA 상용화를 하반기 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죠. 물론 서울 시내 아주 일부 협소한 지역일 거예요. 하지만 시작됐다는 데 저희는 의미를 두고 있고, 이게 우리나라 통신산사뿐만 아니라 글로벌 telco들한테 이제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28기가헤르츠 아직도 말이 많지만 시작은 됐다라고 이제 저희는 좀 보고 있거든요. 중기기부터 시작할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미 중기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관련된 얘기를 저희가 7월 정도면 아마 중기기의 개발 상황이나 매출에 대한 얘기를 아마 타진할 수 있을 거라는데 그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저희 되게 유의미하게 보고 있고요. 각각 시장별로 좀 언급드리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당장 이제 6월 달에 발생되는 매출이 작년도 그 다음에 연초에 있었던 주파수 경매 결과가 결국 지금 매출로 반영되고 있는 거고요. 가을에 또 이벤트가 있습니다. 주파수 경매가 또 있죠. 이게 아마 어떻게 보면 28GHz 대역이 아닌 3에서 4GHz 대역 주파수의 아마 마지막 경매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당분간. 그러면 결국은 아마 400MHz 정도를 미국의 통신 4개사가 아마 3에서 4GHz 정도에서 400MHz 정도를 사용하게 될 거고요. 국내 쪽에 버라이즌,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쨌든 삼성이 벤더로 갖고 있는 버라이즌이 200메가 이상의 5G 주파수를 확보할 겁니다. 이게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냐면 국내 SKT, KT가 갖고 있는 총 주파수 정도예요. 그래서 결국은 버라이즌에서 기대할 수 있는 저희 매출액이 국내 KT나 SKT의 총 볼륨하고 비슷할 수 있다. 물론 MS 자체는 차이가 많기 때문에 국내처럼 70, 80% MS가 아니라 절반 정도 언더일 거고, 또 일부 업체들이 나눠 먹을 거에 훨씬 더 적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향후 기대 매출이 많이 늘어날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일본 시장 자체도 어쨌든 국산화 장비 육성 방침 때문에 저희가 삼성 예상보다 고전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그렇지만 그래도 직납, 그러니까 통신사에 직접적으로 공급하는 부분 자체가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최근에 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 시장에 직접 공급하고 있는 우리나라 장비회사들이 많이 늘고 있죠. 삼성도 아쉬운 대로 어쨌든 KDDI나 일부 도코모 쪽에 매출을 하면서 어느 정도는 해줄 걸로 판단해서 지금 상황에서 보면 일본은 또 후지츠로 들어간 업체들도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일본 시장도 어쨌든 매출은 하반기 정도부터 약간 증가 추세를 갈 수 있을 거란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근데 국내를 저희가 오늘 또 세미나에서 강조드리고 싶은데 국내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하반기 국내 매출이 작년보다 증가할 거란 얘기를 저희가 하나TV 방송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제가 여기 대해서 가장 말씀드린 근거는 뭐냐면 상반기 일단 투자가 너무 없었다는 거고요. 없어도 양심적으로 너무 심할 정도인 게 2조가 채 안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상반기 투자 2조라고 하면 실제로 역대 최저급입니다. 5G 투자를 좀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정도로 적게 했기 때문에 기저효과로 하반기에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 아까 버라이즌 얘기도 했지만 KT나 SKT도 guidance를 하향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투자 guidance를. 그럼 CAPEX가 하반기엔 좀 많이 늘어야 되지 않을까. 저희는 대략 2분기 때, 1, 2분기 때 합쳐서 대략 2조 정도 언더가 됐었는데, 하반기에는 많게는 5조, 적어도 4조 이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대비해서는 많이 늘 거고, 작년도 투자가 실제로 작년도 투자가 대략적으로 4조가 채 안 됐었으니까 작년도 하반기보다도 많이 늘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국내 투자가 6월 달부터 사실 일부 시작은 됐다라는 거 아마 일부 투자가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통신사들 2분기 CAPEX 발표를 다음 달 초쯤 보실 수 있을 텐데, 아마 1분기보다는 대략 한 40-50% 정도 증가하는 것 정도로는 아마 시장에서 대략 드러날 거고요. 하지만 여전히 미진합니다. 하지만 8, 9월을 기점으로 또 한번 jump up 할 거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게 아마 저희 네트워크 장비회사 주가에 또 상승 모멘텀을 탈 수 있는 기폭제가 될 거로 저희는 좀 판단하고 있고요. 결국은 실적에 대한 부진 우려가 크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3분기가 분기점이 될 걸로 봅니다. 3분기 때 그럼 아주 많이 좋을까? 2019년도 정도 좋을 거야? 그 정도는 아니고요. 하지만 대다수의 업체들이 흑자로 전환할 수 있는 정도의 모습은 보여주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고, 일부 업체들은 3Q 때 2Q보다 많이 좋아지는 업체들도 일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실적에 대한 모멘텀은 3분기부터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수주 기대감이 더 높아질 겁니다. 2분기 때도 저희가 기대했던 수주가 일부 나왔는데 이 부분 자체가 계속 커질 수 있다는 말씀을 좀 저희가 드리고 싶고요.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힘겨루기가 저희가 계속 진행이 됐었고, 6월 달부터 저희가 상승 전환을 했죠. 5월달 저희가 힘겨루기, 6월달에 상승 전환, 7월달에 탄력적 반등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5월달 예상대로 힘겨루기가 진행이 돼서 6월달에 저희 예상보다도 약간 더 탄력적인 반등을 보였는데, 저번 주만 보면 약간 다시 주춤한 양상을 보이긴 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7월달 중순 하반으로 가면서 탄력적인 반등이 나타날 걸 좀 기대를 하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5G 이벤트 driven하고 결국 투자에 대한 기대감, 실적에 대한 바닥에 대한 지나갔다는 여러 가지 안도감들이 주가를 올리지 않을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뭐 5G 관련된 장비주가 사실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컨택 시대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아쉽게도 국내는 이제 4단계가 들어가긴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하반기에 분위기가 상반기보다 나쁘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반은 될 거다 좀 말씀드리고 싶고, 결국은 다시 삼성 벤더를 봐야 되는데 삼성이 최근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수주를 따내고 있죠. 전체로 판단했을 때 삼성 벤더를 다시 한번 볼 걸 말씀드리고요. 물론 실적은 삼성 관련된 매출이 연말 정도부터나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하지만 주가는 선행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까 강조드렸던 것처럼 직납적 업체들, 그 다음에 후지쯔 관련된 업체들 저희 열심히 관심 있게 보실 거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이 오픈랜이라는 게 직납 방식이죠. 그래서 결국 중소장비 업체들이 오히려 큰 수혜를 볼 거라는 거 예전 세미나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덧붙여드리고요. 여기서 저궤도 위성 얘기를 좀 잠깐 할게요. 저궤도 위성이 자꾸 6G로 오해가 되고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결국은 일부 과기부 보도자료에도 나왔지만 저궤도 위성이 향후에 기지국 방식하고 연동하면서 일정 부분 시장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는 걸 저도 배제는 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20년 전에도 계속 이런 얘기는 있었고요. 결국은 niche market일 거예요. 서울 지역, 그 다음에 6대 광역시, 그 다음에 일반 중소도시에서 저궤도 위성으로 저희가 통신할 일 없고요. 산간벽지나 섬 아니면 해양통신 이런 쪽을 위해서 저희가 저궤도 위성을 활용할 겁니다. 6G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100기가 이상 LTE의 초고주파수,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주파수 출력을 기반으로 하는 기지국 서비스고, 응답 속도가 지금 LTE 대비해서 대략 한 1000배 정도가 저희가 상승해서 IoT에 특화된 망으로 간다 그러는데, 이게 좀 더 발전한 게 6G입니다. 이게 6G지 저궤도 위성을 사용하는 앨런 머스크가 얘기하는 게 6G가 절대 아닙니다. 앨런 머스크 아저씨가 얘기하는 6G는 저희가 Ku-band라고 하는 10에서 20GHz를 사용하는 주파수예요. 과거에 저희 통신사들도 다 했었던 얘기고요. 새로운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를 6G로 얘기하는 거는 6G를 상당히 폄하하는 발언이라는 얘기를 저희가 꼭 하고 싶고요. 6G는 결국은 저희가 5G를 완성시키는 네트워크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저희가 이것 때문에 5G 관련주 안 된다? 전혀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좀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top pick을 저희가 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FHIC, 쏠리드, 이노와이어를 저희가 말씀드리겠고요. RFHIC는 아무래도 파워 쪽에 반도체 관련돼서 SK그룹과의 제휴관계, 그 다음에 쏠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저번주에 공시가 나왔지만 영국 관련된 지하철 공사를 포함해서 영국 비즈니스 2기까지 포함해서 영국 통신사 진출 가능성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당장 실적은 2분기에 적자겠지만 3분기부터 강력한 turnaround를 기반으로 주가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유상증자 물량까지도 최근에 출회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덧없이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노와이어는 저희가 top pick으로 말씀드려 주가가 많이 이미 올라 있었고 최근에 주가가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스몰 셀은 하반기에 가장 유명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결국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 시장, 미국 시장에서 계속 주목받을 아이템이라서 계속 관심을 집중시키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